이십이 LTC 시작.
두 배가 돼, 두, 두 배, 두 배, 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반복되는 갈등 속에 하루하루 선택이란 갈림길에 치열하게 살아가는
엘티씨를 시작하며라는 카드가 있죠? 꺼내셨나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꺼내볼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찬찬히 돌아보고 카드에 있는 기대와 소망 그리고 기도 제목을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얼굴을 구하겠습니다. 얼굴을 구하는 이 자리 반가운 주의 음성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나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예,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선포하신 예, 복음의 내용.
선택하고 살 것인가? 우리는 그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한 목소리로 믿음의 고백으로 매일매일 매일매일 반복되는 갈등 속에 하루하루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정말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다시 한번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며 한 장 넘겨주세요.
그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우리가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것보다 옳기 때문입니다.
반가운 주의 음성으로 가물어 메마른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고 주의 나라를 꿈꾸며 주의 나라를 구하는 이곳은 영원한 주의 약속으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몸이 기뻐합니다. 한 번 더 주의 얼굴 주의 얼굴을 구하는 이 자리 반가운 주의 메마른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는 주님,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고 주의 나라를 구합니다.
Are you ready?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채우겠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열정과 할 수 있는 능력들을 주셨는데 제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 한다고 하면서 정작 제 육신대로 하고자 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 말씀 위에 서기를 주님을 더욱 알기 위해 기도해 내 발걸음마다 주님 날 인도하시니 세상 가운데 빛이 되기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심지어 그 열두 명의 그룹 안에서도 더 작은 그룹들을 세우시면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라는 기초 공동체 소그룹을 예수님도 세우셨죠. 한 사람이 한 사람을 향한 사랑과 관심을 표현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어져가고 세워져 가는 거예요.
두 사람의 관계 안에서 비전과 가치관, 태도와 행동이 흘러가야 합니다. 나는 어떠한 리더가 되고 싶습니까?
Say every day, every day 주 위해 살리, every day 주 따라가리라, every day 주 함께 걸으리.
나 주만 위해 살겠네. 나 주만 위해 살겠네. 나 주만 위해 살겠네. 정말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나 주만 위해 살겠네. 나 주만 위해 살겠네.